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가경동에 위치한 형석 2차 아파트 31평형 경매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가경형석 2차 아파트 202동 206호입니다. 1회 유찰된 물건으로 감정가는 2억 200만원이고, 2차 경매가는 1억 6,100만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3년 11월 8일입니다. 아파트 사용승인일은 1993년 11월이고, 건설사는 세안주택입니다 단지 규모는 총 5개동 370세대 규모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16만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에 권리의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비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